안녕하세요, 돼지저금통입니다. 돼지 꿀꿀이 저금통이에요. 꿀꿀. 이번에 해볼 게임은요, 레드볼 모바일 게임이 있는데요. <laughs> 그게 로블록스로 나왔어요. 그래서 C를 누르면 얘기할 수 있습니다. 레드볼 미안해, 박스들이 너의 집을 부셨어. 근데 왜 네가 미안해? 맞아, 이거 정말 냄새난다. 왜 우리 집을 불태웠을까? 내 생각이 복수 같아. 뭐라고? 복수라고? 너도 알잖아. 네가 쟤들을 우리 행성에서 쫓아냈잖아. 맞아. 그래서 복수하러 온 거야. 아, 이렇게 말이 엄청 많네. 그래? 고마워. 너도 물리쳐. 빠! 이렇게 없애면 된다. X, X도 점프네. X. 짜, 부스터, 여기까지. 뭐야, 빠지지도 않잖아. 중, 복, 밟고, 복, 복, 밟고, 계속 지나가요. 복. 아하, 아, 따, 괜찮아. 하트 먹고, 얘는 왜 이렇게 느리냐. 박스, 아. <laughs> 점프를 뛰고 있는 중간에 점프를 뛰면은 더 높이 뛸 수가 있다. 2탄. 2탄 갑니다. <laughs> 저거 뭐야? 이상한 거 달렸는데요? 팔에 칼 달고 나오는데? 가시 피하고, 박치기 뻑! 클리어! 3탄! 여기는 마을이야. 마을도 다 부서졌어. 이럴 수가. 우리를 멸망시키려는 건가 봐, 네모가. 너, 다른 생존자들 있는데 아니? 점점점. 나밖에 안 살아남았어. 사실 저 녀석이 나쁜 놈 아닐까? 나쁜 놈 대장 아닐까? 다른 친구들 아무도 없어. 아, fireball, fireball. 얘 빨개졌어. 불 뽑는다. 불 빨리 빨리. 아, 너무 아파요. 너무 아파요. 불이 너무 따가워요. 잠깐만요. 자, 곡 앞으로 가면서 점프를 뛰어야지. 앞으로. 하, 박치기. Clear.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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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lear 시켜주세요. 다시 하기 싫어. 다시 해야 되나? 대골, 대골, 대골. 노멀, 노멀, 노멀이 뭐야? 금배지 얻었다. 뒤에 뭐야 저거? 뒤에 사람 있어요. 사람이니? 쟨 좀 동그라미가 아닌 것 같은데? 그래, 우리 여기 왔어. 여기가 어디야? 여기는 박스시티야. 네모들의 마을이지. 성이 여기서 멀지 않아. 그래, 얼른 가자. 얼른 가자. 저기 엄청나게 커다란 네모가 있는 것 같아. 아! <laughs> 아! 빡소리. 네모 엄청 빡! 배를 쳐도 되는구만. 밑에를 쳐도 돼. 역시 사람의 급소는 중앙에 몰려있거든요. 중앙이라면 어디든지 상관이 없다는 것일까? 아, 띠용! 까! 숨어. 아, 불 안 가져. 띠용! 됐다. 쇼 하트 먹고, 가시 조심하고, 하!
딱 이거 숨어 숨어. 딱 숨어 숨어. 아, 탁, 착. 아우, 답답해 이거. 빡빡 하트 먹고 딱 읍새로 박치기 그냥 박치기 박치기. 하하하, 뻑뻑 박치기. 그냥 구르면은, 구르다 보면은 없어집니다. <laughs> 밑으로 가자. 위로 가면 뭐가 있나? 띠용띠용. 오오오. <laughs> 아, 왠지 발판 없어질 것 같지 않아요? 아닌가? 가시 왜 있는 거야? 가시가 있는 의미를 모르겠네. 띠용 띠용. 아, 괜찮아. 옆에도 세게 박으면 아파. 맞아? 옆에도 세게 박으면 아파. 왜 못하냐 이제? 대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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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박치기. 이 가시 가시. 아! <laughs> 방금 불이 제빈 거 아니야? 박치기. 밑으로 가. 위로 올라가기 힘들어. 아! 위로 올라가야 되잖아. 위로 어떻게 올라가지? 유, 아니야. 화 안 났어요. 저는 화를 그렇게 쉽게 내지 않습니다. 저는 화가 안 나요. 하나도 안 나요. 너무 재밌어. 하하하하하 하하하 하하하. 이렇게 굴러다니다니, 동그라미가 굴러다니다니. 세상에 이렇게 재밌을 수가. 이보다 더 재밌는 건 없을 거야. 하하하하. 굴러 굴러 굴러. 하하하. 너무 즐거워. 아, 즐거워. 한 대 맞으면 다시 해야 돼. 즐거워. <laughs> 후, 후 가서 하하. 뜨거워. 엄청 멀리 밀자. 이렇게 불덩이가 세냐. 아, 불덩이가 너무 세요. 아, 딱 다시. 자, 아, 다시 내려버렸어. 어떻게 가지 여기? 슉 슉. 피해. 대각선으로. 그렇지. 대각선으로 피해. 여기 어떻게 올라와? 대각선으로 피하고. 쫙, 안 돼. 되게 안 구르네 이거. 무슨 동그라미가 이렇게 안 굴러 이거. 아야, 화낸 거 아니야. 그럴 수도 있지. 맞아. 안 구를 수도 있어. 동그라미지만 잘 구르지 않을 수도 있어. 바로 들어가서 슉 들어가서 대각선 점프. 대각선 점프. 대각선 점프. 아, 그렇지. 없애버리고 얘도 없애버리고. 호호, 가시. 아따가 괜찮아. 머리통 내려왔을 때 빠. 뭐냐고. 위통 뒤통 위 머리통 했잖아요. 머리통 했는데 왜 맞는 거예요? 이상하네. 체력이 하나밖에 안 남았어. 조심해. 가시 내려왔다가 올라갈 때 올라가면 잠깐만 쉬었다가 여기서 오, 하트 하트. <laughs> 뭐냐고 저거. 저거 뭔데? 저게 뭔데 도대체. 하트 어디서 줬지? 저거요. 호호 호호. 피해 피해 피해. 불피해. 와호 와. <laughs> 너무해. 너무해. 너무하다고. 아, 반대쪽으로도 나오잖아. 생각해보니까. 엑스트라 하트 사면 어떻게 되죠? 안돼 안돼. 반칙이야 반칙. 엑스트라 하트 살까? 필요할 것 같긴 한데 있으면 좋을 것 같은데. 우와호 하트 먹고 우와호 피하고 가시 피하고 우와호 반대쪽에도 나오니까 정확하게 정확하게. 아, 뭐냐고. 안 맞았는데요.
화, 안 나! 화나! 하, 박치기! 간다! 간다! 가긴 뭘 가볼까? 뿡어, 빨리! 왜 불 안 쏴? 뭐야, 버그다! 버그 걸렸다. 어떻게 된 거야, 뭐야? 뭐야? 왜 이래, 이거? 버그 났어요, 버그! 애들 이상해졌어. 나도 무적됐어. 뭐지? 어? 뭐지? 왜 이러지? 버그가 날 깨게 해주는 건가? 올라와봐. 아, 올라와도 안 깨지는 거 아니야? 얘는 왜 다 굴러 떨어졌어? 불 계속 쏘는데? 없어졌어. 아, 이거 틈이 버그 때문에 더 좁아졌는데? 왜 이렇게 빨리 쏴? 아, 탁! 탁! 버그가 안 돼요. 가시 안 돼요. 아, 가시 안 된다고 했잖아, 내가. 얘네들 다 없어졌나? 아니네, 얘 남아있네. 쟤 어디까지 굴러가는 거야, 저거? 어디까지 굴러가는 거야? 불도 여전히 쏘잖아. 하트, 하트, 하트. 아! 아, 이거 뭐야? <laughs> 아, 저기 박혔다! 아, 저기 박혔어요! 불 쏘는 거 저기 박혔다고! 아, 살려줘, 살려줘! 아, 살려줘! 살려줘! 어떻게 올라가? 언제 끝나? 왜 이렇게 길어? 아유, 뭐, 이걸 다시 해야 된다고? 스킵 없어요, skip. Easy mode. 아, 박치기. 아니, 저거 뭐냐고 도대체. 머리통 부딪혔는데 무조건 위에서 아래로 때려야 되는 거예요? 근데 어딨어? 하트. 예, 드디어 깼다. 이지 모드 꺼봐. 이지 모드로 깬 건 이지 모드로밖에 못 가는구나. 이지 모드가. <laughs> 보스다. 왔구나, 레드볼. 아, 괴물이야. 아, 안녕, 왕네모야. 네가 여기 왕이니? 맞다, 내가 여기 왕이다. 여기 왜 찾아왔지? 너희들이 우리 집을 부셨어. 복수하러 왔어. 멈추지 않으면 다 없애버릴 테야. 절대 그럴 수 없다. 왜냐면 넌 우리를 우주 밖으로 쫓아냈으니까. 아니요, 전 아직 거기까지는 안 깼는데요. 좋아, 설명됐어. 그래, 어느 날 내가 다른 세상으로부터 부름을 받았지. 그래서 거기서 나는 엄청나게 많은 힘을 얻어버렸다. 그래서 복수하러 돌아왔다. 그렇구나. 정말 엄청나게 굉장하네. 근데 그래도 멈춰. 싫어, 복수할 거야. <laughs> 아, 박치기. <laughs> 하! 박치기, 공중 박치기, 박치기, 야! 밑동치기, 박치기, 아! 아, 저 쓰러질 생각 안 하는데, 박치기, 야! 쓰러져라! 체력이 몇 칸인가, 체력이 몇 칸인지 모르겠어. 아, 어디를 쳐도 그냥 맞는 것 같아. 박치기, 너랑 나랑 하면은 동그라미가 이긴다. 이겼다! 쓰러뜨렸다!
이럴 수는 없어. 내가 쓰러지다니 내 뭔데.
훌륭해. 왜냐면 난 동그라미거든. 하하하하. 이제 멈춰줄래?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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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히히히.
빨간 공, 넌 실패할 거야.
왜?
왜냐면은 내가 얻은 힘이 점점 커지고 있거든. 그래서 이거는 너는 골드 메달을 6개 얻어야 된다. 멈추려면.
아,
그러나 넌 하지 못할 거야. 아, 아, 아.
세상에 이럴수가. 골드 메달을 6개 얻어야 된다고요? 이거요, 이거? <laughs> 이 다 얻어야 된다고? Collect all level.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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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아, 파트 2, 아, 파트 2 못 넘어가요? 없어? 아, <laughs> 이거 근데 다른 친구 서버에 들어갈 수 있냐? 어? 다른 친구 하는데 들어왔거든요?
어, 뭐야?
같이 할 수 있어. 인용됨. 와, 와, 인용, 인용. 띠롱 띠롱 띠롱. 기다려봐, 내가 깨줄게. 멋있게 깨줄게, 친구야. <laughs> 우후, 우후. 하트는 내가 먹을게. 뾰후. 내가 먹을게, 친구야. 아, 저 나쁜 나쁜 친구 이거. 야, 다 띵띵 뼈 띵. 이거 내가 먹을게. 띠용 먹었다. 해, 친구 왜 안 와? 다 됐어, 됐어. 아, 뭐야, 너 쓰러졌니 설마? <laughs> 아, 아, 내가 쓰러져도 네가 쓰러져도 다시 시작하는 거야? 멀티플레이 되잖아. 짝짝 짝짝. 아! <laughs> 그건 아닌데 뭐지? 얘만 쓰러지면 무조건 대시작인가? <laughs> 자, 어쨌든 이렇게 해가지고요, 오늘은 레드볼 한번 해봤는데요. 재밌게 플레이했고요. 여러분들도 친구들이랑 직접 해보시면 더 재밌을 것 같네요. 재밌었습니다. 안녕. 뿅. <laughs>